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꿈틀 중학국어 2. 자, 첫 번째 대단원의 일곱 번째 소단원 구부러진 길. 자, 시를 계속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자, 제목이 뭐라고요? 구부러진 길이랍니다. 구부러진 길이니까 이 구부러진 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고요. 이 구부러진 길을 플러스로 보느냐 마이너스로 보느냐, 바로 첫 행에 등장하죠. 우리 교재 32쪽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나는 구부러진 길이 좋다. 구부러진 길, 일단 네모칸 치고 플러스로 갑시다. 구부러진 길이 좋답니다. 왜 좋냐? 구부러진 길을 가면 나비의 밥그릇 같은 민들레를 만날 수 있고 감자를 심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 날이 저물면 울타리 너머로 밥 먹으라고 부르는 어머니의 목소리도 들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구부러진 길을 왜 좋아합니까? 구부러져서 불편하긴 해요. 불편하지만 구부러진 길을 가기 위해서는 잘 봐야 되겠죠? 주변을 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는 삶이기 때문에. 구부러진 길은 불편하지만 주변을 돌아보는 삶이다. 그래서 플러스입니다. 자, 나비의 밥그릇 같은 민들레. 밥그릇 같은이라 그랬죠? 무슨 표현 방법? 직유의 표현 방법이 나타나있습니다. 감자를 심는 사람들은 소박한 사람들이죠. 자, 날이 저물면 울타리 너머로 밥 먹으라고 부르는 어머니의 목소리도 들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이것은 다 기역 니은으로 묶은 부분은 구부러진 길에서 만날 수 있는 대상이죠. 구부러진 길에서 만날 수 있는 소박한 대상이다. 아주 친근한 대상이겠죠. 민들레도 만날 수 있고 감자 심는 사람들, 그리고 어머니의 목소리. 구부러진 하천에 물고기가 많이 모여 살듯이 들꽃도 많이 피고 별도 많이 드는 구부러진 길. 구부러진 길은 산을 품고 마을을 품고 뭔가 포용한다라는 거죠. 품고 있다라는 거죠. 구불구불 간다. 의태어, 모양을 흉내내고 있는 의태어가 됩니다. 그 구부러진 길처럼 살아온 사람이 나는 또한 좋다. 구부러진 길처럼 살아온 사람, 어떤 사람이겠어요? 다른 사람을 포용하고 소박하며 정겨운 사람이죠. 주변을 돌아보며 사는 사람이겠죠.
반듯한 길을 걸어온, 반듯한 길 쉽게 살아온 사람보다 이렇게 살아온 사람, 이거 마이너스죠. 왜요? 빨리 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주변을 보지 않고 앞만 보며 가는 거죠. 결국 실패 없이 살아온 삶이죠. 흙투성이 감자처럼 울퉁불퉁 살아온 사람의, 흙투성이 감자처럼 울퉁불퉁 살아온 사람, 이건 플러스가 되겠죠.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어떤 시련과 고난을 겪으면서 사는 사람이죠. 구불구불 구부러진 삶이 좋다. 구부러진 주름살에 가족을 품고 이웃을 품고 가는 구부러진 길 같은 사람이 좋다. 구부러진 길 같은 사람, 어떤 사람이겠어요? 당연히 플러스겠죠. 여기도 플러스, 여기도 플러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다른 사람의 상처를 감싸줄 수 있는 사람이죠. 다른 사람의 상처를 감싸줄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구부러진 길을 가면서는 작고 소박하고 정겨운 대상들을 만날 수 있고요. 구부러진 길은 많은 것을 품고 있고 다른 사람의 상처를 따뜻하게 감싸줄 수 있는 그런 어떤 포용력을 갖고 있는 길이 바로 구부러진 길입니다. 하지만 이거와 반대가 되는 반듯한 길 있죠? 반듯한 길은 어떻게 돼요? 이것과 반대가 되겠죠. 구부러진 길과 반대가 되겠죠. 이 구부러진 길과 반대 대조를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반듯한 길인데요. 반듯한 길은 어떻습니까? 앞만 보며 실패 없이 살아온 삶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포용할 수가 없겠죠. 자, 정리합시다. 33쪽에 소단어 한눈에 보입니다. 자, 자유시이면서 서정시이고요. 그리고 주제를 보시면 구부러진 길과 같은 삶을 살고 싶은 소망. 구부러진 길을 플러스로 봤다. 자, 대립적인 의미를 가진 시어. 뭐가 있죠? 구부러진 길과 반듯한 길. 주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시어의 상징적인 의미를 통해 시적 화자가 추구하는 삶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으며 동일한 시어와 비슷한 문장 구조의 반복을 통해 주제를 강조하고 운율을 형성한다. 동일한 시어와 비슷한 문장 구조 반복. 의미 강조, 운율 형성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년부터 6년은 1행부터 6행까지는 구부러진 길을 가면서 만날 수 있는 것들, 민들레, 감자 심는 사람들, 어머니의 목소리 이렇게 들을 수 있고요. 7행부터 10행은 많은 것을 품고 있는 구부러진 길. 물고기도 품고 들꽃도 많이 피고 별도 많이 들고 산을 품고 마을을 품고 가는 그런 구부러진 길.
나는 어떤 사람이 좋습니까? 구부러진 길 같은 사람이 좋다. 시련과 고난을 겪고 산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 시어의 상징적인 의미 중요하죠. 구부러진 길과 반듯한 길, 요것은 정말 잘 기억해 두시길 바라면서, 구부러진 길은 불편하고 느린 길이죠. 구불구불하니까요. 주변을 돌아볼 여유가 있는 길이다. 이것은 가족, 이웃, 주변 등을 돌아보며 사는 삶, 시련이나 실패를 겪으며 살아온 삶, 다른 사람의 상처와 고통을 이해하고 따뜻하게 감싸주는 인간미가 느껴지는 삶이다. 반듯한 길은 편안하고 빠른 길이다. 주변을 돌아볼 여유가 있는 길이고, 가족, 이웃 등 주변을 돌아보지 않고 목표만을 추구하며 사는 삶, 시련의 실패 없이 살아온 삶, 다른 사람의 상처와 고통을 따뜻하게 감싸주지 못하는 차가운 삶. 이것이 반듯한 길이다. 이게 마이너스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구부러진 길 플러스 반듯한 길 마이너스 기억해 두시고요. 이 시의 운율 형성 요소는 동일한 시어의 반복, 구부러진 길, 그 좋다, 품고 이런 것들이 반복됐고요. 의태어를 사용했다. 구불구불. 그리고 비슷한 문장 구조를 반복했다. 자, 이런 것들을 기억해 두시고요. 이 시에 나타난 화자의 태도, 구부러진 길이 좋다, 구부러진 삶이 좋다, 구부러진 길 같은 사람이 좋다. 주변을 돌아보며 다른 사람의 상처를 따뜻하게 감싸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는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다른 사람의 삶을 그리고 상처를 돌아보며 감싸주는 사람, 시련의 실패를 겪은 사람, 가족, 이웃 등 주변을 돌아보며 사는 사람, 이것이 바로 구부러진 길에서 의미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길 바라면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마이노트와 여러분들 문제풀이, 관련 문제풀이를 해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배운 부분은 꼭 오늘 복습하셔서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